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말씀 함께 오늘 나누겠습니다. 우리 오늘 시편은 어려서부터 많이 우리가 읽고 또 암송하기도 한 그런 시편이죠. 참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시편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시편 말씀 참 어, 힘이 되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 자체가 어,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다윗이 이 고백을 할 때요, 어, 그저 자기를 살펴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아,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을 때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었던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다윗이 원래 직업이 목자였기 때문입니다. 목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 너무나 잘 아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표현했을 때는요, 무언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요, 유대 땅에서 목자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유대 광야에서 목자로 양떼들을 케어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먼저는요, 잠을 제대로 못 잡니다. 양떼들이 울타리에서 벗어날까봐 신경도 써야 되고요. 밤에 들짐승들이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며 자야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깊은 잠을 잘 수 없고 쪽잠을 자는 것이죠. 그리고요, 양떼들을 제대로 씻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귀하니까요. 그러니까 양떼들이 지저분했겠죠. 냄새났겠죠. 그런 양떼들과 어울리다 보니 목자들도 지저분합니다. 냄새나고요. 그리고 들짐승들의 위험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떼들을 케어할 때 쓰는 지팡이뿐만 아니라 막대기를 들고 다녀야 했습니다. 그래서 위험이 있을 때는 그 막대기로 짐승들과 싸워야 했던 거죠. 어, 잘못하다가는 짐승들과 싸우는 과정에서 상처를 입을 수도 있는 것이고 목숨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자는요, 자기의 목숨을 걸고 양떼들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먹을 곳이 있는 곳을 부지런히 찾아다녀야 했습니다. 그 광야에서 풀이 어디 있으며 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곳을 찾아서 곳곳에 숨어 있는 곳, 그런 풀밭이 있는 곳과 물이 있는 곳을 찾아다녀야 했던 것이죠. 목자가 게으르면 그 양떼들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목자의 삶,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라고 표현했을 때는요, 굉장히 실제적인 하나님의 도우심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볼 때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먼저요. 목자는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죠. 잠을 깊은 잠을 못 자고 양떼들을 항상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이 목자였습니다. 그것을 다윗은 하나님께 적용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 잠을 제대로 주무시지 않으시면서까지 나를 지켜 보호하시는 그런 분이시겠지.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잠을 잘 필요가 없으시죠. 그 얘기는 뭐냐 하면 그 정도로 나를 지키시기 위해서 관심 갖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겠지 라며 고백하는 겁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요, 목자가 양떼들이 지저분하니까 목자도 지저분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얘기는 더러운 죄인인 우리를 개의치 아니하시고 기꺼이 품어주시는 나의 목자 되신 아버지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죄인인 나라 할지라도 내가 회개하고 아버지 품에 가면 목자 되신 아버지는 나를 그렇게 품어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들짐승의 위협으로부터 늘 깨어있는, 자기 목숨을 걸면서까지 양떼를 지키는 그 목자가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지켜주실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어떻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우리 삶에 왜 없겠습니까? 있겠죠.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목자 되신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도 분명 있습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죠. 어떠십니까, 여러분? 그 목자 되신 아버지 하나님 믿으십니까? 그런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먹을 것을 살피는 목자 노래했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지런히 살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잠언 말씀에 보니까 목자의 마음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부지런히 자기가 케어하는 양떼와 소떼의 마음을 두는 것이 목자라는 겁니다. 항상 자기가 케어하는 그 양떼와 소떼들에게 마음을 떠나지 않는 것이죠. 그것이 목자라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마음을 떠나지 않으시는 그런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요, 다윗에게 있어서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심을 노래하는 이유는 자기의 삶, 부족한 삶을 역전시켜 주시는, 풍성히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 절 말씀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놀라운 고백입니다. 원수가 보는 앞에서 나에게 먹을 상을 차려주시는 그 하나님. 이거는요, 원수로 하여금 꼼짝 못하게 하는 겁니다. 나를 조롱하는 원수가 오히려 그 모습을 통해서 조롱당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 그리고 머리에 부으셨으니, 기름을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넘치도록 부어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자 마음먹으면 정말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바라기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런 고백했을 때요, 어떤 상황에서 이런 고백했을까요? 아마도 이러지 않았을까요? 양떼들을 다 밤에 재우고 나서 밤하늘을 보면서 팔베개하고 누워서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노래할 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고백은 하루아침에 나온 고백이 아닙니다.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목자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나온 그런 깊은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면서 우리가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 말 속에는 내 믿음의 고백이 사실 다 들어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를 먹여주시고 나를 내 삶에서 직접 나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삶을 원수 앞에서 역전시켜주는 그런 분입니다. 그런 고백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는 말 속에 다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나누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간다 할지라도 목자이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삶 아주 깊숙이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은 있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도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심이 나에게 힘이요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심을 날마다 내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 하나님과 그런 교제의 삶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